오늘은 이십오 장 읽은 부분 중에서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신랑이 오고 있다, 이런 제목으로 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저는 전에도 마-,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목을 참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제목을 어떤 때는, 어, 의미를 담을 수만 있다면 굉장히 평범하게 짓기도 하고, 어, 제목을 담을 수 있다면 약간 좀, 어, 파격적인 그런 제목을 지으려고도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어제 신랑이 오고 있다라는 제목을 정해놓고 혼자서 와, 제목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마음속에 야, 진짜 신랑이 오고 계시다. 아, 이거를 마음속에 새기고, 어, 살아야 되는데 주님, 신랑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정말 잊어먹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기도를 저절로 하게 되더라고요. 결론은 제가 제목은 잘 지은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네, 신랑이 오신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이죠. 네, 그냥 짐작이 아니고 예측이 아니고, 어, 뭐 오늘 비가 올 강수 확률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비가 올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되는 날도 있을 텐데요. 우리 주님이 오실 확률은 백 퍼센트죠. 네, 무조건 오십니다. 우리 주님은 오세요. 오신다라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확실히 오신다 하는 이 사실을 완전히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주님이 안 오실지도 몰라. 혹은 나 죽을 때까지는 안 오시겠지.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이 오시든 내가 죽은 다음에 주님이 오시든 주님은 확실히 오시고요. 주님이 다시 오시면 그날에 죽었던 자들도 다 무덤에서 일어나 같이 심판대 앞에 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은 다음에 오든 죽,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오든 그건 별로 중요한 사실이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사실은 신랑이 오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언제 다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르죠. 주님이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무도 모르니까 무언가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준비한 사람만이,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사는 사-, 사람들만이 그날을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기 말씀에 등장하는 일 절부터 십삼 절에는 신랑이 오고 있는데 열 처녀가 신랑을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기쁨으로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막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아니면은 야, 신랑아 제발 좀 오지 좀 마라 이러면서 신랑이 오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하고 두려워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네. 뭐 그냥, 그냥 생각만 해봐도 신랑을 엄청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신랑이 오기를 즐겁고 설레는 마음으로. 왜? 신랑이 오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돼요? 잔치가 시작되니까요. 잔치가 시작되면 춤도 추고요. 맛있는 것도 먹고요. 모든 사람이 그 안에 잔치에 들어간 사람은 어때요? 거기서 슬픈 얼굴로 돌아다니는 사람 있습니까? <clears throat> 그 잔치, 이 결혼잔치인데요. 결혼잔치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얼굴에 오만상을 찡그리면서 다니는 사람 있어요? 없을 거예요. 그 잔치 안에 들어가면 다 내가 슬픈 일이 있어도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내가 오만 가지 걱정이 있어도 그 안에 들어가서는 웃으면서 아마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할 겁니다. 그러니 그 잔치 자리는 얼마나 즐거운 자리예요. 다 웃고 있는 사람들만 있잖아요. 다 웃고 있고 다 즐거워 보이고 그 결혼식을 올리는 두 신랑 신부를 축하하고 너무 행복한 자리인데 그 실, 잔치의 시작은 누가 오면서 시작이다? 신랑이 오면서 시작이다. 그러면 그 즐겁고 행복한 잔치자리가 시작되는 것은 신랑이 오면 시작인데 그 신랑을 얼마나 기다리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성도의 신앙을 보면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주님이 아, 지금은 오시면 안 되는데 <laughs> 나 아직 누려야 될 게 더 많은데 왜 벌써 오시려고 이렇게 막 전 세계의 지진과 난리와 전쟁과 아, 왜 이렇게 불안하게 자꾸 성경에 주님이 그때가 오기 전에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했던 이런 종말론적인 사건이 왜 자꾸 일어나게 만드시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십니까? 아무도 주님의 오심을 사실 기쁨으로 기다리는 사람이 많지가 않다는 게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가진 문제고 우리 신앙이 가진 문제라는 겁니다. 열 처녀가 신랑을 기다렸는데 다, 미련한 다섯은 등은 있는데 기름이 없었고요. <clears throat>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등도 있고 그 등을 계속 밝혀야 되는 기름이 떨어질까 봐 기름도 따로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영어 성경은 그냥 기름이라고 안 하고 올리브 오일이라고 기록했더라고요. 네, 올리브 오일. 우리가 먹는 그 올리브 오일을. <laughs> 네. 그런데 어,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공통점은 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점은 뭐예요? 기름을 준비 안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달랐던 이 기름을 어, 경건의 능력 혹은 어, 주님을 맞기 위해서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것이 바로 기름이다 라고 해석을 해서 이 기름이 우리가 같이 지금 다 같이 똑같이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어. 그런데 다 같이 똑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 모든 것, 영적인 것들을 우리가 기름이라고 이야기하고 똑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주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모양만 있는 거죠. 경건의 모양만 있어서 그 안에 내부적인 알맹이가 하나도 없는 모습을 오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제는요, 이 기름은 그날에 갑자기 빌릴 수 없다는 거예요. 갑자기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신랑이 올 때는 밤에 온대요. 주로 이스라엘은. 왜 그럴까요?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저기 다 찾아봤는데 신랑은 밤에 온답니다. 밤에 오는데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에서도 신랑이 언제 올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랑이 갑자기 오는 그 밤에는 올 때 오는 시간 자체가 이미 밤이니까요. 기름을 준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가서 어디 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 성령의 충만함, 주님과의 관계, 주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예요? 신랑 신부의 관계잖아요. 이런 관계들은 그날에 주님이 오실 때 갑자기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미리 평소부터 준비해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어, 여러분들은 지금 기쁨으로 주, 기름을 준비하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기름도 없이 그냥 아, 나는 예배를 드리니까, 나는 교회에서 뭔가 섬기니까 하면서 그냥 그렇게 그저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십니까? 제가 해보니까요, 어떤 날에는 막 설교 준비가 엄청 잘 되고 제가 설교, 하, 내일 설교는 하, 엄청난데? 막 이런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일수록 전날에 잠이 안 와요. 왜? 그 다음날 제가 엄청난 설교를 할 거니까요.
그런데 그런 날에 설교일수록 망친다는 사실을. <laughs> 네. 그런, 그런데 그 전날에 설교 준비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하, 정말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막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님이 아직은 좀 안 왔으면, 안 오셨으면 좋겠습니까? 지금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 기름을 준비할 때예요. 아직 신랑이 아직 오지 않았을 바로 지금, 지금이 영적으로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 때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준비하기 시작하면 주님이 언제 오셔도 괜찮아요. 네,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기름을 준비하시는, 신랑 맞을 준비를 하시는 여러분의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